사백팔십분의 오에다가 a를 곱한 게 유한소수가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기약분수로 고쳐야 해요. 응? 그래서 일 번 기약분수로 고치면 오로 약분하면 오, 구, 사십오, 오, 육, 삼십분의 일 곱하기 a가 되고요. 그 다음 해야 할 일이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야 돼요. 자, 구십육을 소인수 분해하면 구십육은 이로 나누면 사십팔, 이로 나누면 이십사, 이로 나누면 십이, 이로 나누면 육, 이로 나누면 삼이다. 즉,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의 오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이고 거기 a를 곱하면 뭐가 돼요? 유한소수가 돼요. 유한소수가 된다라는 것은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만 온다? 이나 오만 와야 해요. 이나 오만 와야 하는데 여기 보니까 삼이 있어요. 얘는 걸림돌이야. 유한소수가 되기 위한 걸림돌은 이 a가 걸림돌의 배수인 거야. 즉 뭐? 삼의 배수가 a가 되어야 해요. 응? 삼의 배수가 a가 되어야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a는 삼이다.